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시간 이슈를 여러분께 연결해드리는 이슈 커넥트 진행의 조윤아입니다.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 다섯 가지 이슈 여러분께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다섯 가지 이슈 준비했고요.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삼성전자 관련된 이슈입니다. 제목 보시면요. 삼성전자 미 OLED 특허 침해 배상 판결에 불복한다. 별도 소송 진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유기발광 다이오드, 그러니까 OLED 기술 관련 특허를 침해했다며 일억 구천백사십만 달러, 한국 돈으로 이천칠백사십억 원을 배상하라는 미국 법원 배심원단 판결, 판결에 불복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 일 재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이번 판결을 수용하지 않을 방침입니다. 삼성전자는 두 건의 특허 침해로 결론날 판결에 대해서 불복 절차를 밟을 것이라면서 미국 특허청에 특허 무효를 주장하는 별도 소송을 진행 중이며 승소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삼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국 텍사스 연방법원 배심원단은 삼성전자가 픽티바 디스플레이스가 보유한 두 개의 OLED, OLED 기술 관련 특허를 침해했다고 판단해서 손해를 배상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배심원단 판결은 최종 판결은 아니, 아닌데 재판부는 판결을 참고하면서도 법률적 근거를 고려해서 최종 판단을 내린다고 합니다. 자, 픽티바가 어떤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좀 살펴보자면요. 픽티바 같은 경우에는 아일랜드에 본사를 둔 기업으로 특허 licensing 기업인 키페이턴트 이노베이션스의 자회사라고 합니다. 이천 년대 초반 조명회사 오스람이 OLED 기술을 상용화하면서 확보한 수백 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픽티바는 삼성전자가 갤럭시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웨어러블 기기 등 여러 제품의 자사 기술을 적용해서 OLED 디스플레이 성능을 향상시켰다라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소송을 낸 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해당 특허들의 효력이 없다고 맞섰지만 배심원들의 판단은 결국 달랐습니다. 픽티바 측은 이번 판결에 대해서 회사 지적 지식재산권의 강점을 입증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이슈는 삼성전자의 OLED 기술 관련돼서 특허 침해 배상 판결이 났다라는 부분인데 삼성전자는 이에 대해서 불복했다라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가능성, 어떤 가능성들이 있을지 어, 정리를 해보자면요. 첫 번째로 항소를 하고 법원 재검토를 하게 된다면 재판부가 판결을 받아들일 수도 일부 조정하거나 감액 명령할 수도 있고 법률적 쟁점을 이유로 재심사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삼성은 이미 특허청에 특허 무효를 주장하는 별도 소송을 진행 중이다라고 했는데 이는 특허 자체의 유효성을 다루는 절차라고 하네요. 만약 특허가 무효로 된다고 한다면 배상 의무 자체가 약해지거나 취소될 여지도 있다라고 에이아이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만일 재판부의 최종 판결이 나면 그 결과에 대해서 항소할 수 있고 특허 소송은 여러 레벨의 심사를 거치기에 항소 결과가 판결에 따라서 판결과 달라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챗 지피티가 음, 의견을 한번 줬는데요. 그거를 좀 살펴보자면은 삼성 측이 제기한 특허 무효 주장이 인정될지 여부가 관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만약 특허청 또는 관련 재심 심판 절차에서 무효 결론이 나오게 된다면 이 배상 책임이 사라지거나 혹은 감액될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소송 절차가 길어진다라고 한다면 항소 및 특허청 절차 대응 비용이라든지 리스크 관리 비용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슈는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할 테고요. 이것이 사실 실질적으로 삼성전자의 주가 방향성을 움직이는 데까지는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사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현재 지금 삼성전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만 원 선을 깨진 것을 보고 들어왔는데 오늘 보시면요. 열한 시 십칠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고요. 오늘 오 점 팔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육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고요. 구만 팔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오늘의 이 단순한 하락 장세일지 혹은 이것이 지속될지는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홈플러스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인수합병을 절차를 거치고 있는 이 홈플러스가 노조와 관련된 이슈도 있었습니다. 제목 보시면요, 홈플러스 노조 철야 농성 재개, 지금이 골든타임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홈플러스 노조가 철야 농성을 재개한다라는 그 이슈인데요. 추가적으로 내용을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조합이 이달 말 회생계획 인가 전 인수합병 엠앤에이 본입찰을 앞두고 정부 대응을 요구하면서 용산 대통령실 앞 철야 농성을 재개한다고 사 일 밝혔습니다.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는 이날 오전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금이 홈플러스를 살릴 골든타임이라며 정부는 즉각 공공적 인수, 고용, 영업 승계, 지역경제 보호 방안을 논의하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노조는 또 인수 의향서를 제출한 두 개 기업을 보면 하나는 연 매출 오억 원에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천 퍼센트의 에이아이 기업이고 또 하나는 부동산 개발업자라면서 이들 기업이 엠비케이의 먹튀 시나리오를 위해 들러리로 참여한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 홈플러스에 인수의향서를 제출한 곳이 두 곳 다 중소기업이고 그리고 시장에서는 이것에 대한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홈플러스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인수의향서 제출 기업을 대상으로 예비실사를 한 뒤에 오는 이십육일 오후 세 시까지 입찰서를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이슈에 대해서 에이아이의 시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들이 가능할지 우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노조 요구대로 정부가 개입을 해서 중재하거나 인수 절차를 이 감시하는 역할을 강화할 수도 있다라고 에이아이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절차 투명성 확보 명목으로 제도적 보완을 이끌어낼 수도 있고 또 일부 조건을 제시를 해서 인수업체 선정 절차 감독을 확대할 수도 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인수업체 조건을 변경하거나 엠앤에이를 조정했을 경우에 그리고 혹은 인수 의향서를 낸 업체의 수나 성격이 바뀔 가능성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좀 보시자면요. 노조 농성 지속 압박이 일부 효과를 거두게 된다면 노사 혹은 매각 주체 측과 합의 테이블이 형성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 반대로 요구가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절차가 지연될 경우에 농성이 확대될 수 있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도 언급을 해줬습니다. 제가 그래서 음, 리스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수의향서를 제출한 업체 수 그리고 조건 제시 여부, 비용 부담 수준이라든지 고용 및 점포 유지 조건 등이 어떻게 설정됐는지에 따라서 노조 요구, 요구가 수용 가능할지에 대해서 달라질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또 이 정부저, 정부의 그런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설지, 중재 역할을 할지, 규제적 압박이나 인허가 지원, 조건을 얼마나 작용할지, 활용할지가 영향이 크고 또 정치적 부담감이라든지 여론이 어떻게 형성이 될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한 변수다라고 챗지피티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 홈플러스 이슈 관련돼서는 사실 뭐 주식을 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 노조들이 다시 한번 철야 농성을 재개한다라는 이슈였습니다. 자, 세 번째 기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 트럼프 관련된 기사이기도 하고 또 중국, 어, 삼성전자까지 다 묶여있는 기사라서요, 가져왔습니다. 자, 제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만 블랙웰 주지 말랬더니 삼성은 괜히 왜? 라는 기사입니다. 어, 보시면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중요합니다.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최신 그래픽 처리 장치, 그러니까 지피유인 블랙웰을 이십육만 장이나 한국 정부와 기업에 공급할 것이라고 예고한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를 내수로만 돌리겠다, 그러니까 미국 안에서만 내수로만 돌리겠다라는 발언을 해서 그 진위에 눈길이 쏠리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블랙웰을 중국에만 유출하지 말라는 미국 정치권의 요구에 갑자기 이 한국, 우리나라 같은 동맹국도 수출에 금지하겠다라는 뜻을 언급을 내놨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업계도 잔뜩 긴장하는 분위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칫 한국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킨 황 씨이오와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 간 이른바 깐부 치맥 회동 열풍에도 찬물을 끼얹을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달 삼십일일에 녹화돼 이일에 반영된 씨비에스의 시사 프로그램 육십 분 인터뷰에서 중국의 최첨단 반도체들을 되팔도록 엔비디아를 허락할 것이냐라는 이 진행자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했냐면요. 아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면서도 우리는 중국이 엔비디아와 그 문제를 처리할 것도록 할 것이라는 그 애매한 답변을 사실 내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하지만 최첨단에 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며 최첨단은 미국 말고는 그 누구도 갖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라는 이 강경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중국을 제압하는 것보다 협력함으로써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다라면서 이 년 안에 우리는 반도체 시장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어떠한 영향으로 다가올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이 미중 정상회담을 하루 앞두고 나온 트럼프 대통령의 블랙웰 관련 이 발언이 미국 정치권에서 이 뒤집어졌습니다. 심지어 공화당에서 중국과의 블랙웰 거래에 강력하게 반대한다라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삼십 일 부산 미중 정상회담 직후 귀국길 전용기 안에서 취재진과 만나서 막 나온 블랙웰과 블랙웰에 대해서는 논의하지 않았다라고 또 했습니다. 자, 이거 좀 시간을 두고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에이아이의 시선을 우린 좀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정부나 관련 기관이 중국에 대한 제한은 유지하되 동맹국 기업에게는 예외 조항 또는 라이선스 승인 경로를 분명히 하겠다라고 이렇게 만약에 발표를 할 경우에는 삼성전자 등 한국 기업들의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그리고 사업 리스크 조정이 가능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반대로 이 미국이 안보 리스크 검토를 강화하고 기술 이전 감시 조항을 강화를 한다면 한국 기업이 엔비디아 제품 개발 그리고 공급 과정에서 제출해야 할 승인 문서라든지 라이선스 부담 또는 특정 사, 사양 조정 요구 등이 늘어날 수 있고 비용 지연 리스크가 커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리스크가 커지게 된다면 한국 정부가 외교적 산업 정책 차원에서 미국 측과 협의하거나 기업 규제 대응 가이드라인 재검토 또는 수출 통제 관련 법제 정, 법제 정비를 요구할 수 있다. 이런 측면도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기사 블랙웰 관련돼서 엔비디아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번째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요, 한화오션 관련된 기사입니다. 제목 보시면요. 한화오션 하청 노조 마스가 볼모 단체 교섭 첫 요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봉투법 개정 노동조합법 시행을 앞두고 하청업체 노동조합들의 원청업체에 대한 단체 교섭 요구가 거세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노조법 시행 논란을 줄이기 위해서 가이드라인 등을 만들고 보완 입법을 검토하는 움직임을 보이자 노동계가 압박 강도를 높이고 있다는 분석도 제기됩니다. 마스가 프로젝트의 본격 추진을 앞두고 원청 업체에 대한 하청 노조의 직접 교섭 요구가 분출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한화오션 하청업체 노조원들이 단체 교섭에 응할 것을 주장을 해왔는데 원청에 직접 공문을 보내서 협상에 응하라고 압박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는 최근 중앙노동위원회와 서울행정법원이 한화오션에 대해 지회의 단체 교섭 요구에 응해야 한다고 판결을 하면서 노란봉투법 시행 이전임에도 단체 협상이 가능해졌다고 판단한 이유로 풀이가 됩니다. 한화오션은 하청 지회 요구가 있지만 이 당사, 당장 교섭에 응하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화오션 관계자는 현재 중앙노동위원회 재심 판정의 효력을 다투는 행정소송 항소심이 진행 중이다라면서 최종 확정 판결 결과에 따라서 단체 교섭 참여 여부를 참여를 검토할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자, 그래서 조선업계의 우려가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내년 삼월에 노란봉투법이 본격적으로 시행될 경우에 하청 노조의 원청 단체 교섭 요구가 빈번해지고요. 요구에도 원청으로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화하는 가운데 원청에 대한 하청 노조의 교섭권이 확대되고 강화될 경우 빠른 납기와 높은 품질 등 K조선의 장점이, 이 강점들이 힘을 잃을 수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이슈는 한화오션 하청 노조와 관련된 이슈였고요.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가능한 시나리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봉투법 개정안 등, 등의 본회의 통과 또는 시행이 된다, 되게 된다면은 원청 책임 사용자의 범위 확대 조항 등이 적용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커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기사에서도 살펴봤듯이 하청 노조의 요구 근거가 더 강해지고 교섭권 행사 쪽으로 유리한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 이 소송 판결이 노조 요구 쪽에 유리하게 나오게 된다면 한화오션이 협상 테이블에 나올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요. 반대 결과일 경우 더 버티거나 법적 대응을 지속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반대로 회사 측이 입장을 고수하거나 요구 범위를 너무 넓게 본다면 노조가 추가 압박을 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농성을 확대한다라든지 어, 쟁의행위 경고 또는 파업의 가능성까지 언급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이슈 살펴봤고요. 마지막 이슈는 부동산 관련된 이슈입니다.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이 실시를 하면서 오히려 오피스텔 가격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실거래가 늘어가는 것으로 보인다라는 기사인데요. 제목 보시면요. 이게 오를 줄 몰랐는데 네 달 만에 일억 넘게 뛰며 대박난 오피스텔 주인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부터 십일호 대책까지 정부의 고강도 부동산 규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파트 대출 등이 막히자 오피스텔 가격이 상승하고 실거래가 늘어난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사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오피스텔 거래량은 총 구백삼십칠 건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기록은요, 전월 대비 십일 점 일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도 거래가 많아졌고요. 어, 실거래가 신고 기한을 고려를 한다면 실제 거래량은 천 건에 육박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부동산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오피스텔 매매 가격 지수는 백이십사 점 오칠로 전년 동월 대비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큰 월간 상승폭이고요. 역대 최고치였던 이십이 년도 시월에 근접한 수준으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 개월 연속 상승세이기도 하고요. 자, 개별 단지에서는 신고가도 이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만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피스텔이 아파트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 추세 자체가 대세가 될 수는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용도가 조금 다르고 오피스텔이 아파트를 직접적으로 다 대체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대세가 되는 것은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오피스텔은 아파트보다 투자 수요가 많기 때문에 금리 변화 등 외부 변수에 상대적으로 민감하고 거래량도 아파트의 십분의 일 안팎에 머물고 있어서 실수요자가 투자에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의 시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챗 지피티의 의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 예상, 나쁠까 좋을까 시점 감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제 감각으로 본다면 이 급등 사례는 앞으로도 어느 정도는 잔존하는 상승 여지는 있지만 지금처럼 사 개월 만에 대폭 상승하는 속도는 지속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를 좀 보도록 할까요?
금리 환경이 어, 완전히 안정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기대 수익률 대비 위험을 계속해서 감시를 할 것이고 또 신규 오피스텔 공급이 조정되거나 일부 물량이 예정되어 있다면 경쟁이 생길 가능성도 있고요. 또 정부 또는 금융당국 쪽에서 비주택형 수익형 부동산에 대한 규제 혹은 금융조건 재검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앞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는 오피스텔 가격 상승이 이어지되 속도 조절 국면이 될 가능성이 크고 일부 지역에서는 조정세 또는 상승폭 둔화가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챗지피티의 의견도 기사 내용과 조금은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점이 대세가 되기는 좀 힘들다. 그러니까 상승세는 이어질 수 있지만 이것이 속도 조절로 가거나 계속해서 올라가기는 좀 힘들지 않나라고 분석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다섯 번째 기사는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따라서 오히려 아파트보다는 오피스텔 쪽으로 수요가 늘고 있고 가격도 상승하고 있다라는 기사 살펴봤습니다. 우리 오늘 다섯 가지 기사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 첫 번째 이슈는 삼성전자가 OLED 특허 침해 배상 판결에 불복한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두 번째는 홈플러스 관련돼서 노조들이 철야 농성을 재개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의 블랙웰 관련된 발언과 관련돼 짚어봤고요. 또 중국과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상황을 좀 봤습니다. 네 번째는 한화오션 하청 노조와 관련돼서 이 단체 교섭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마지막으로는 방금 살펴봤던 부동산 관련된 대책과 오피스텔 관련돼서도 짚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다섯 가지 이슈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내일도 새로운 다섯 가지 이슈로 여러분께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